그 여러분들 소름 돋는 거 알려줄까요? 나 키디기 한 번도 못 봤어. 와! 오! 오!
구독, 좋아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소개시켜드릴 워크샵 모드는 바로바로 슬렌더맨 모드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모드는 두칠 유튜브에서 직접 만들었고요. 제작자 드라블라님께서 고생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모드에 대해서 짤막하게 설명드리자면 슬렌더맨 아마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겁나 무서운 슬렌더맨을 피해서 쪽지 열 개를 모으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게임이 있는데요. 이제 리퍼가 슬렌더맨이고요. 이런 식으로 슬렌더맨처럼 순간이동을 하면서 움직이며 적들을 놀래킬 수가 있습니다.
뭔 소리야? 어, 나 무서워. 어, 뭐야? 어!
이렇게 적들을 모두 죽일 수가 있어요.
이거 무서운 거 아니잖아요, 이거. 무서워.
자, 이런 슬렌더맨을 피해 솔저들은 맵 곳곳에 흩어져 있는 쪽지 열 개를 모두 모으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모드가 되겠습니다. 겁나 재밌겠죠? 가봅시다. 가자. 자, 여러분들 그러면 슬렌더맨 모드 첫 번째 판은 일단 공포게임, 제가 공포게임 엄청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일 대일도 어, 엄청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제가 슬렌더맨 상대로 쪽지를 열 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공포게임 아프리카 때부터 아프리카 때부터 제가 공포게임을 겁나게 많이 했기 때문에 슬렌더맨 따위 뭐 쉽게 쪽지 열 개
얄미 킹이온데.
많이 하셨지만 많이 하셨지만 잘하진 않죠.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 아, 그 하나 발견.
<laughs>
오케이. 어, 근데 이게 진짜 일 대일로 아무 목소리도 안 들리고 일 대일로 했으면 진짜 무서웠을 것 같은데 지금 주변 친구들이 말해주니까 별로 안 무섭네요. 오케이, 두 개.
그럼 저희 이제 마이크 끄도록
마이크 끄죠. 마이크 꺼요.
아니야, 가지마!
하겠습니다.
마이크
가지마!
아, 마이크 일단 끌게요.
가지마! 안돼! 야, 진짜 개무서워. 부금도 무섭단 말이야. 어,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슬렌더맨 온다. 잠깐만. 어, 슬렌더 너무 무서운데? 어, 잠깐만. <laughs> 참고로 여러분들 슬렌더맨도 사람이에요. 어, 사람이라고 생각해. 사람이라고 생각해. 어, 이게, 이게 진짜 맵이 잘 만든 게 뭐냐면 여기 맵 곳곳에 보이는 연기, 이 연기가 너무 무서워요. 와, 소리 개무서워. 잠깐만. 우리 엄마가 무서울 때 트로트 부르라 했어. 트로트 부르면 안 무섭다 했어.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어, 위쪽에서 소리 나는데? 어, 소리만 들리고 보이질 않냐? 어디? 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안 돼! 어, 오! 아, 제발. 슬렌더맨 왜 이렇게 빨라? 와! 봐주세요, 봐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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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무서워. <laughs> 오씨, 오, 오, 오케이, 세 개. 세 개 일단 먹었고, 어, 뒤에서 소리 나는 게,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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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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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가능해. 이런 식으로 무빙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슬렌더맨 별거 없네. 슬렌더맨 별거 없어. 어, 잠깐만. 어, 개 쪽지 열 개 먹을 수 있게 시간 문제인데요? 슬렌더맨이 너무 불리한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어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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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아, 이게 부딪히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쉽게 무빙이 가능합니다. 빠르게. 어, 쪽지, 나이스. 쪽지 하나 먹었고. 오!
오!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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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리퍼 진짜 왔다 갔다 겁나. 아. 자, 네 개. 아! 와! 와, 깜짝이야! 와, 깜짝이야!
와.
와, 깜짝이야! 와! 아, 이게 죽으면 이런 식으로 캐릭터 확대가 되는구나. 여러분들 이번에는 <laughs> 안 놔드릴게요. 여섯 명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네네네.
소중함을 알겠죠 이제?
그치 그치.
같이 떠들어주세요 제발. 저 너무 무서웠어요 아까.
아, 같이 갑시다. 같이 가요.
어, 어, 같이 갑시다 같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에 진짜 근데 관전자 보면서도 깜짝 놀라지 않았어요? 솔직히? 너무 깜짝 놀랐어.
놀라긴 했어요 좀.
관전자분들 채팅으로 진짜 깜짝 놀랐다 하잖아 진짜. 봐봐 지금 한 명, 한 명 죽었어도.
어, 두칠 형 뒤에. 형 뒤에.
야!
뭐야, 누구야?
벌써 죽어?
아, 우리 두치크루 제작자님
누가 죽은 거야?
이러면 안 되는데.
와.
죽으셨는데? 어, 깜짝이야! 야, 마그야 그렇게 탁 붙어있지 마! 개 깜짝 놀랐잖아!
네.
아니, 솔저 캐릭터로 그렇게, 솔저 캐릭터로 그렇게 뒤에 붙어서 다니지 말라고!
아, 나 들켰어. 어떡해. 어떡해. 나 들켰어요. 나 들켰어요. 나 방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아이.
마가님 거의 이 층에 있어요. 이 층에.
아, 여기요?
렌트님, 렌트님 도망가요, 도망가요.
어, 이쪽 이쪽 이쪽.
나 들켰어요. 나 들켰어. 아, 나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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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좀 부탁드려요.
렌트님 도망가. 버텨, 버텨, 시간 버텨, 시간 버텨! 버텨!
시간 버틸게요.
버텨!
시간 버틸게요.
시간 좀 시간 끌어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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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만 안 죽으면 돼.
어, 나만 안 죽으면 돼?
좀,
그 사람 어딨어? 누구야?
아니요, 너만 안 죽으면 돼.
어딨어? 붙어, 붙어.
아, 잘못 들으셨나 보네. 희생은 제가 해야죠.
오케이, 하나 개또라지.
와, 점점 빨라져, 리퍼.
좀, 흩어져서 쪽지를 먹으면 먹을수록 슬렌더맨이 강해져요.
뭐야, 무서워. 아, 아!
오케이.
그냥 안 먹고 살면 안 돼요?
아, 렌트님 죽었어요!
뭐야?
렌트님 죽었어요.
와.
오케이. 개또다지 하나.
아, 두 개 남았다. 두 개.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어!
잠깐만 나야!
큐디가! 큐디가! 내가 지켜주러 갈게!
그래, 너야.
큐디가 도망쳐! 내가 너한테 가고 있어! 큐디가 정신 차려! 정, 정신, 정신 차려! 정신! 땅에 맞아! 정신 차려! 정신!
야! 무빙할게! 나 믿어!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laughs>
어, 하나 찾았어. 하나만 먹으면 돼요.
아, 어!
하나 찾았어요.
큐디가 거기, 어, 나, 나이스! 열 개!
아, 나이스.
와, 나이스!
와, 인간 승리! 와, 레전드 이걸 깼어, 와. 이번에는 제가 슬렌더맨으로 한번 저기 친구들을 납치해보도록
지금 누가 한 개 찾았는데요?
어, 뭔 소리야?
하겠습니다. 한 개 찾아도 돼요. 뭐 그쯤이야 뭐.
지금.
한 개 찾으세요.
아, 오케이.
다 죽일게요.
자신감 좋습니다.
벌써 지금 렌트님 바이!
아, 왜 저한테, 저한테 저 박, 렌트님 야.
렌트님! 렌트! 렌트! 렌트!
뭐야, 깜짝아.
렌 마그!
아, 두칠님.
마그!
제가 테스트 멤버인데, 아, 저,
마그! 마 어?
<laughs>
어허!
그런 봐주는 거 없습니까?
오케이.
그런 거 음서요!
얄짤 없습니다, 저희는.
아, 발견!
죽어! 어, 뭐야?
나이스.
마그가 죽었네.
아,
어, 뭐야, 마걸 죽었어.
렌트님인 줄 알았는데. 어, 슬렌더맨 꿀잼이구만!
뭐야, 마로드님 왜 죽었어요?
와, 뭐야? 벌써 쪽지 다섯 개야?
쪽지 다섯 개야 벌써?
야! 야! 윤두칠 나와! 일 대일 뜨자!
오, 큐딕 내가 죽인다.
덤벼!
저렇게 입 털면 바로 죽거든요.
큐디님 지금까지 어, 열심히 고생하셨고.
안녕. 일로와. <laughs> 우리 일로와.
어딨어? 안 보여.
저 있는 쪽에 고니 형 있어요.
쪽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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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고니 형 팔게요.
쪽지 안돼 쪽지 안돼 쪽지 안돼 쪽지 안돼. 못 먹어 못 먹어.
네 개만 더 찾자.
쪽지 못 먹어 쪽지 못 먹어.
네 개만, 네 개만.
일로와. 그렇지. 한 명 죽였고 지금 쪽지 못 먹어요.
오, 뭐야?
일로 오세요. <laughs>
제작자님 죽었어.
안 돼. 우리의 유일한 희망.
자, 순식간에
오, 뭐야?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세 명을 죽였습니다. 순식간에 세 명을 죽였습니다. 과연 나머지 친구들 어디 있을까요?
아, 무서운데?
여기 있네.
안 돼, 안 돼, 오지 마세요.
렌치님, 아까 용캐 살아남았죠?
고니 형, 우리 둘밖에 안 사는 것
오지
용캐
같아요, 이제.
마세요.
살아남았죠? 용캐 살아남았죠?
오지 마세요.
일로 오세요.
오지 마세요.
야, 큐디가 나 진짜 무서워.
오지 마세요.
형, 형, 사이코 형이
오지 마세요.
야, 너, 아니, 나
돼버렸음.
일로와.
롯데월드 귀신의 집 줄, 귀신의 집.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 안
일로와.
아, 무서워. 진짜 무서워.
돼.
일로와.
아, 두칠이 안 돼. 나 저쪽에 저쪽에
일로와.
어, 쏜다, 쏜다.
동료들 있어. 동료들 안 돼.
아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요.
일로 오지 마.
<laughs> 열로 오지 말래. 어, 그 의리가 좀 고약하네요.
큐딩님 그쪽은 안 돼요.
벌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리가 좀 고약하기 때문에 의리 없는 친구들에게 벌을 내리도록
큐디가, 큐디가,
형, 미안해.
하겠습니다.
버틸게요.
님 그쪽이 아니에요, 큐딩님.
내가, 그 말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어휴.
와, 버리자마자 그냥.
야, 너 혼자 남았는데? 어떡해, 나 무서워, 너무 무서워.
마지막 생존자 건희님 남았네요. 건희님, <laughs> 건희님, 건희님, 슬렌더맨.
어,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오호! 건희님 귀신을 믿습니까? 귀신을 귀신을 믿습니까?
저, 저, 아니요!
귀신을 믿습니까?
아! 아, 잠깐만!
아, 아.
와, 전원
몽덩이, 몽덩이 해병대 갔어야 되는데.
와,
사망. 아, 다 잡았습니다. 슬렌더맨 승리.
형, 나,
오호!
너무 무섭다.
와.
형, 나 식은땀 나. 너무 너무.
여러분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큐딩님께서 슬렌더맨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딩님은 특별히 못하시니까 세 명에서 한번 <laughs> 저기 해요. 어, 여섯 명이 아닌 세 명에서 쪽지를 모아봅시다. 우리 밸런스 조절을 위해서.
오케이.
에, 일단 벌써 두 개.
너는 잘못 건드렸어.
뭔 소리야?
자,
뭔 소리야? 어, 큐딩 목소리 왜 저래? 어.
내가 직소해줄 거야.
아, <laughs> 어, 어, 징그럽다.
아, 큐디가 저럴까 징그럽다. <laughs>
쪽지나 모아야지. 벌써 두 개 먹었습니다.
해녀?
벌써, 벌써 두 개 먹었어요.
해녀?
곧 세 개예요. 아, 세 개 찍었고 이제 네 개입니다. 곧.
오케이.
자, 제 앞에 쪽지가 놓여져 있습니다. 곧 네 개. 자, 한 명도 못 죽인 큐딕스.
죽을까?
한 명도 못 죽인 큐디. 목소리만 징그러운 큐디. <laughs> 막, 막.
내 앞에 누굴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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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굴까?
뭐지?
지금, 지금, 지금 누구 잡고 있나 본데?
왜,
음. 어, <laughs> 뭐죠?
뭐야?
어, 큐인이 혼자 죽는 클래스?
어? 뭐지?
어.
아, 슬렌더맨 왜 이렇게 불쌍해? <laughs>
<laughs> 슬렌더 <laughs> 슬렌더 베이비인데, 슬렌더 베이비? <laughs> 슬렌더 베이비?
어이구.
큐딩님, 이거 발전하셔야 돼요. 마지막 판 이렇게 시시하게 끝나면, 어?
그니까.
어, 이거 뭐, 저는 지금 슬렌더맨한테 위협도 한 번도 안 받았거든요, 저?
그니까 보질
어, 그냥 하나
음.
못했어.
지킨다.
자, 여덟 개 먹었습니다. 벌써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큐딩님 큰일이에요 지금. 아홉 개, 한 개 남았습니다.
아, 아이고, 끝났네.
자, 한 개 남았습니다, 큐딩님. 나, 나, 그, 여러분들 소름 돋는 거 알려줄까요?
아홉 개?
나 큐딩이 한 번도 못 봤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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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이야.
아, 뭐야.
어, 미안해, 미안해. 아, 아, 괜히 뭐라 했어. 아, 괜히 입 털었다.
됐어.
아, 큐딩님!
이거 끝,
아, 슬렌더맨 진짜 이거 끝났잖아요.
예.
끝!
세 명에서도 이렇게 하면, 아, 큐딩님.
아, 여섯 명이었으면은 큰일 날 뻔했다.
아, 근데 나 죽었네 그 와중에. 그니까, 아, 와, 근데 나 진짜 너무 놀랐어.
여섯 명이었으면.
깜짝 놀랐어 진짜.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워크샵 모드 슬렌더맨 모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굉장히 무서웠고 재밌었네요. 아, 소리를 좀 많이 질러서 죄송하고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근데 소리 지를 수밖에 없어 진짜.
아, 진, 진짜 무서워요.
진짜 너무 무서워요, 진짜로.
어, 진짜.
아, 이거.
아, 지금까지 리퍼 찐퍼라 불렀는데.
아,
그래서 좀 안
와,
어, 아무튼
되겠다.
찐퍼가 너무 화났네. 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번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드번호는 사이이오이가 되겠고요. 다음 스템보다 재밌고 알차고 기발한 모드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빠빠.
안녕.
빠빠.
안녕.
유바스!
나 혼 빠졌어, 지금.